제사날이 원래 초에 있었는데요. 이 제사날에 제가 우리 어머님께 편지를 한번 썼습니다. 그래서 낭독을 했는데 너무 정말 어머니가 뵙고 싶더라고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래요.
어머니 뵙고 싶습니다. 어머니, 그날은 하얀 눈이 내렸죠. 그날은 몹시 추운 날이었죠. 당신께서 저를 보고 안아달라고 하시던 그날이 오늘은 왜 이리도 생생히 떠오르지? 저의 품에 안기셨던 당신은 새털처럼 가벼우셨죠. 당신께서는 마지막으로 아버님 품에 안기셔서 가셨습니다. 34년이나 지난 오늘은 왜 이리도 당신 생각이 간절합니까? 당신께서 저희들을 걱정하시던 그 많은 세월, 애끓던 그 모습을 생각하면 부끄럽습니다. 그래서 당신께서는 늘 내리사랑이라고 하셨죠. 무자식이 상팔자라 하시던 당신의 타는 가슴을 이제서야 겨우 짐작할 따름입니다. 우리 칠남매에게 늘 콩나물 갱죽만 먹이시던 당신의 아픈 가슴이 그립습니다. 오늘은 당신께서 떠나신 날, 하루만이라도 잘 모시고 싶은 어머니, 당신께서는 대답이 없으십니다. 어머니, 보고 싶은 우리 어머니, 당신을 사랑합니다.